감사합니다.
I feel when your arms are all around me, you call it love.
저도 말고.
Words I'd have that sound so
내 속만 입었어.
한 말씀, 예.
제 바람은 지금 만나서 너무 이쁘니까 둘 다, 둘 다 맑아졌어요. 얼굴이 좋아서. <laughs> 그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백년을 하고 이렇게 부모님, 며느리 사이보다는 그냥 신혼 후반, 살아가는 인생 후반 만족합니다.
혜진 씨, 잘 만난 거예요. 대표님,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저한테 처음 얘기했던 거 있죠. 그분이 어떻게 하든지에 따라 저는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분이 우선입니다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네.
그냥 혜진이를 처음 봤을 때 약간 여자가 봐도 참 괜찮은 아가씨라는 느낌이 들어서 대표님하고 만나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둘이 인연이 돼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 두 분 꼭 행복하게 사세요.
참고로, 어머니, 참고로 저희는 축의금을 백만 원 냅니다.
야, 야, Flex.
축의금 낸 친구 진짜 없거든요. 필요 없거든요. 돈으로 다.
예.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백만 원을 받으셔야 되는 아니, 아니, 백만 원 플러스 편지를 썼습니다.
예.
네, 그걸 저희는 강조하고 싶네요. 그 정도로 두 분이 행복하게 사셔야 된다.
야, 역시 flex. 예.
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행복하게 살아.
예.
아무튼 용현아, 늦게 다른 장가 아무튼 더 행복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둘만의 행복이 살아가는 데에 대해서는 최고 같아. 축하하고 고맙다.
결혼 생활 지침 같은 거라도 괜찮습니다. 없어요. 예. 겨, 결혼을 해보시니까 어떤가요? 네.
글쎄요.
아, <laughs> 혹시 이제 덕담이라도 이제 한마디 하실 말씀은 없을까요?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
결혼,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아, 예. 짧고 명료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결혼 축하해. 에, 행복하게 잘 살고 아버님 어머님한테도 잘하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형님 잘 사세요. 뭐 저보다 잘 사시겠죠.
<laughs>
제부 안녕.
어. 혜진이 안중에 없고 제부만 눈에 들어오네.
네. 저희, 저희 딸 연예인으로 성공할 수 있으면 봐주세요.
아, 그 가능성 없습니다. 자, 다음. 네. 그럴 가능성 없으니까 다음. 자, 형님.
저희 딸 비티에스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
아예 그 그럴 가능성 없고. 네.
결혼한 그 순간을 잘 견뎠어야 되는데.
네. 결혼할 그 순간. 네. 아, 지금 결혼은 행복하십니까? 지금.
왜, 왜 해가지고 그래.
예. 왜 해가지고 갑자기 부부의 세계로 바뀌네요. 행복합니다. 예. 어.
아가씨 행복하세요. 영원히.
아, 근데 새언니, 아, 뭐 하나 물어볼게요. 지금 결혼 생활 만족하십니까?
아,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 그래요? 어, 그, 어, 왜, 왜 행복한 것 같죠? 결혼 안 했을 때하고 비교해보면.
신랑 때문에.
아, <laughs> 신랑 때문에.
왜?
야, 소연아, 근데 너 삼촌이랑 정말 많이 닮았다. 어? 정말 이쁘네. 할 말 없어? 삼촌하고. 어이승모 사랑해. 아, 최고네. 어?
윤승모 동생 하나 놔주세요 그래.
응? 아. <laughs> 그 이름 뭐예요? 네.
민호요.
어, 삼촌한테 한마디. 뭐, 선물 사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런 말이라도 해. 뭐, 삼촌한테 희망사항. 앞으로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같은 거. 그런 거 없어?
이승모가 없었으면.
아, 그, 그만큼 이제 삼촌이 소중하다는 그 말이구나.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어, 야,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한마디 한마디 해줄 거 없어?
삼촌 행복하게 잘 사세요.
자, 준비, 시작.
뭐래요? 혜진님은 예쁘고 이모부 혜진님은 잘생겼.
음, 그렇지. 또,
이, 이모 이모부는 이모부는 혜진이 이모 참 혜진이 참을 줄 알고
어, 어, 어. <laughs> 어, 혜원진님한테 너 많이 혼났구나.
혜진이 이모를 혜진이
<laughs> 야, 너 편집할 게 많다. 너무 많다, 야.
많이 도와주고 했죠.
아, 그래? 어, 뭐, 아, 많이 도와줘라고, 이모부가. 오케이. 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이런
오케이. 야, 다람, 다람쥐야 나와라. 어?
싫어, 안 할 거야.
아, 안 할 거야. 그냥 하기 싫어서 그런 거야. 어, 누가 때렸는데. 아, 숨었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티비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어두울 때 어디서 어디서 곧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부유하게 되는 모든 경우에서 이 남자만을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도와주고 보호하며 진실한 사내로 평생 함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키기로 서약합니다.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t right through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 일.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I reckon it's again my turn to win some or learn some, but I won't. Open up your mind and see like me. Open up your plans and damn, you're free. I look into your heart and you will find love, love, love. Listen to the music of the moment, people dance and sing. We're just one big family, and it's our God-forsaken right to be loved, love, love, loved.